네. <laughs> 제가 프로포즈 서약서를 13가지를 작성했는데요. 제가 13가지를 읽겠습니다. 첫째, 자기와 우리 미래의 아이들의 아침, 점심, 저녁은 제가 평생 요리하겠습니다. <laughs> 둘째, 자기의 이야기에 항상 귀 기울이고 잘 들어주는 공감 잘하는 여보가 되겠습니다. 셋째, 애정 표현을 잘하는 여보가 되겠습니다. 넷째, 자기 부모님과 가족에게 잘하는 사랑둥이 이서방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술 마시고 속상시키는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자기를 위해서 장 볼 때 제일 비싸고 좋은 달걀을 사겠습니다. 일곱 번째, 자기를 항상 귀엽고 사랑스럽게 보는 제 눈의 콩깍지를 평생 유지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매일 잠자기 전에 deep hug와 귓가에 사랑해 라고 속삭이겠습니다. 아홉 번째, 제 금손으로 자기를 평생 챙겨주고 케어해주겠습니다. 열 번째, 자기 눈을 바라보고 대화하고 손도 꼭 잡고 스킨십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11번째, 자기를 행복하고 편안하고 즐거운 일들로 가득한 하루를 만들겠습니다. 12번째, 자기의 자상한 남편, 다정한 아빠, 행복한 할아버지가 되겠습니다. 13번째, 지금처럼 한결같이 자기를 존경하고 애정하고 사랑하고 아끼겠습니다. 예비신랑 이준영은 예비신부 김은서에게 이 서약들을 맹세합니다. 선서. 감사합니다.
예비 신부가 다짐하는 좋은 배우자, 자상한 똑순이가 되겠습니다. 첫째, 신랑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공감할 줄 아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둘째, 어렵고 힘든 상황에 직면할지라도 좋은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현명하고 지혜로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셋째, 내 남자의 길을 살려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넷째, 항상 자신의 내면과 외면을 가꾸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다섯째, 서툴지만 정성스러운 식사를 준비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여섯째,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우리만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편안한 집을 만들기 위해 살뜰히 챙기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 부모님과 가족에게 잘하는 며느리가 되겠습니다. 열 번째, 좋은 세상에 감사함을 느끼는 아이가 되도록 좋은 엄마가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여기 두 분을 만났을 때 이분들은 어떻게 살 계획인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물어보다가 두 분 모두 대학 교수로 계시니까 아예 이번 기회에 대학에서 프로젝트 하듯이 각자 결혼 계획서를 한번 작성해 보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얼마 후에 두 분이 이메일로 각자 작성한 계획서를 보내와서 제가 읽어보았는데, 신부 김은성 교수는 결혼생활 연구계획서라는 제목으로 결혼 이후에 대한 다짐을 연구 주제, 배경 및 필요성, 목적 및 목표, 내용 및 방법, 기대 효과 및 활용 방안, 그리고 세부 추진 계획까지 나누어서 아주 자세하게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계획서를 보고 형식과 내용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고, 그래서 역시 내 제자구나 하고 뿌듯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연구 내용 및 방법 중에 예비 신부가 다짐하는 좋은 배우자라고 하여 자신을 자상한 똑순이라고 표현했고요. 예비 신부가 바라는 좋은 배우자라고 해서 여기 신랑을 달콤한 소나무라고 표현했습니다. 신랑 이준영 교수도 결혼생활 계획서라는 제목으로 보내왔는데요. 재정계획, 가정생활, 자녀계획, 웰빙과 건강과 웰빙, 거기에 은퇴 후 계획까지 아주 거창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신랑 이준영 군과 신부 김은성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Every day.
맹세합니다.
맹세합니다.
네, 맹세합니다.
I could see the daybreak over the ocean as the sun burns the fog, and I'm starting anew out in the blue. Through the calm or the storm, you're with me now and then, by my side, nothing more. Out and back again, it's a call I can't ignore. Move me like the tide when we chase that sky beyond the shore. Wind and water, father and daughter, your stories are with me in all that I do. Now I'm writing one,
삼촌 축하해.
준영이, 은성 행복하게 잘 살아.
은성아, 결혼 축하하고 자식은 한 3명?
남편이랑 행복하고 건강한 결혼 생활하길 바래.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그리고 서로 아껴가면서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믿어. 항상 건강하고 더더욱 미안해.
지금 저 잘생긴 신랑분이랑 오래오래 행복하고 그리고 우리랑도 오래오래 행복하게 지내자.
생애 최고로 예쁜 신부를 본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고 사랑해. 결혼 축하해. 안녕.
Now I'm writing one, two. 'Cause the tide keeps turning. Take me out, bring me back, show me the truth. Out in the blue, through the calm or the storm, you're with me now and then, by my side, nothing more.
아들 이준영, 며느리 김은성 결혼 축하하고 영원히 행복하게 잘 살아라. 사랑한다.
사랑한다.
모든 사람한테 배려하고 또 모든 것을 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길 바란다. 아무쪼록 늦은 결혼이니까 빨리 손주 안겨주면 고맙겠다. 축하한다.
한국에 같이 있다면 이렇게 섭섭하진 않을 건데 간다고 생각하니까 날짜가 6개월이라는 날짜 금방 갈 것 같고 널 보내고 어떻게 살까 하는 생각도 들고 행복하게 깨 볶으면서 좋은 하루하루 엮어가면서 빨리 손주라도 하나 얻었으면 좋겠네. 축하하고 사랑한다.
Out and back again. It's a call I can't ignore. Move me like the tide when we chase that sky beyond the shore.